찬송 212장 함께 찬송합니다. 찬송가 212장을 우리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겸손히 주를 섬길 때 괴로운 일이 많으나 구주여 내게 힘주사 잘 감당하게 하소서. 인자한 말을 가지고 사람을 감화시키며 갈 길을 잃은 무리를 잘 인도하게 하소서. 구주의 귀한 인내를 깨달아 알게 하시고 굳건한 믿음 주셔서 늘 승리하게 하소서. 장래의 영광 비추사 소망이 되게 하시며 구주와 함께 살면서 참 평강 얻게 하소서. 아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함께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이 새벽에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 이사야서 37장 말씀 함께 봅니다. 이사야서 37장 말씀을 함께 봅니다.
봉독합니다. 히스기야 왕이 듣고 자기의 옷을 찢고 굵은 베옷을 입고 여호와의 전으로 갔고 왕궁 맡은 자 엘리야김과 서기관 셉나와 제사장 중 어른들도 굵은 베옷을 입으니라. 왕이 그들을 아모스의 아들 선지자 이사야에게로 보내매 그들이 이사야에게 이르되 히스기야 말씀에 오늘은 환난과 책벌과 능욕의 날이라. 아이를 낳으려 하나 해산할 힘이 없음 같도다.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랍사게의 말을 들으셨을 것이라. 그가 그의 상전 앗수르의 왕을 보냄을 받고 살아계시는 하나님을 훼방하였은즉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혹시 그 말로 말미암아 견책하실까 하노라. 그런즉 바라건대 당신은 이 남아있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하시더이다 하니라. 그리하여 히스기야 왕의 신하들이 이사야에게 나아가매 이사야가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너희 주에게 이렇게 말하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너희가 들은 바 앗수르의 왕의 종들이 나를 능욕한 말로 말미암아 두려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영을 그의 속에 두리니 그가 소문을 듣고 그의 고국으로 돌아갈 것이며 또 내가 그를 그의 고국에서 칼에 죽게 하리라 하셨느니라 하니라. 앗수르 왕이 라기스를 떠났다 함을 듣고 랍사게가 돌아다니다가 그 왕을 만나니 립나를 치고 있더라. 그때에 앗수르 왕이 구스 왕 디르하가의 일에 관하여 들은즉 사람들이 이르기를 그가 나와서 왕과 싸우려 한다 하는지라. 이 말을 듣고 사자들을 히스기야에게 보내며 이르되 너희는 유다의 히스기야 왕에게 이같이 말하며 이르기를 너는 네가 신뢰하는 하나님이 예루살렘이 앗수르 왕의 손에 넘어가지 아니하리라 하는 말에 속지 말라. 앗수르 왕들이 모든 나라에 어떤 일을 행하였으며 그것을 어떻게 멸절시켰는지 네가 들었으리니 네가 구원을 받겠느냐. 나의 조상들이 멸하신 열방 고산과 하란과 레셉과 및 들라살에 있는 에덴 자손을 그 나라들의 신들이 건졌더냐. 하맛 왕과 아르밧 왕과 스발와임 성의 왕과 헤나 왕과 이와 왕이 어디 있느냐 하라 하셨더라. 히스기야가 그 사자들의 손에서 글을 받아보고 여호와의 전에 올라가서 그 글을 여호와 앞에 펴놓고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그룹 사이에 계신 이스라엘의 하나님 만군의 여호와여, 주는 천하 만국의 유일하신 하나님이시라. 주께서 천지를 만드셨나이다. 여호와여, 귀를 기울여 들으시옵소서. 여호와여, 눈을 뜨고 보시옵소서. 산헤립이 사람을 보내어 살아계시는 하나님을 훼방한 모든 말을 들으시옵소서. 여호와여, 앗수르 왕들이 과연 열국과 그들의 땅을 황폐하게 하였고 그들의 신들을 불에 던졌사오나 그들은 신이 아니라 사람의 손으로 만든 것일 뿐이요 나무와 돌이라. 그러므로 멸망을 당하였나이다. 우리 하나님 여호와여, 이제 우리를 그의 손에서 구원하사 천하 만국이 주만이 여호와이신 줄 알게 하옵소서 하니라.
아모스의 아들 이사야가 사람을 보내어 히스기야에게 이르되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네가 앗수르의 산헤립 왕의 일로 내게 기도하였다 하시고 여호와께서 그에 대하여 이같이 이르시되 처녀딸 시온이 너를 멸시하며 조소하였고 딸 예루살렘이 너를 향하여 머리를 흔들었느니라. 네가 훼방하며 능욕한 것은 누구에게냐? 네가 소리를 높이며 눈을 높이 들어 향한 것은 누구에게냐? 곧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에게니라. 네가 네 종을 통해서 주를 훼방하여 이르기를 내가 나의 허다한 병거를 거느리고 산들의 꼭대기에 올라가며 레바논의 깊은 곳에 이르렀으니 높은 백향목과 아름다운 향나무를 베고 또 그 제일 높은 곳에 들어가 살진 땅의 수풀에 이를 것이며 내가 우물을 파서 물을 마셨으니 내 발바닥으로 애굽의 모든 하수를 말리리라 하였도다. 네가 어찌하여 듣지 못하였느냐? 이 일들은 내가 태초부터 행한 바요 상고부터 정한 바로서 이제 내가 이루어 네가 견고한 성읍들을 헐어 돌 무더기가 되게 하였노라. 그러므로 그 주민들이 힘이 약하여 놀라며 수치를 당하여 들의 풀같이 푸른 나물같이 지붕의 풀같이 자라지 못한 곡초같이 되었느니라. 네 거처와 네 출입과 네가 나를 거슬러 분노함을 내가 아노라. 네가 나를 거슬러 분노함과 네 오만함이 내 귀에 들렸으므로 내가 갈고리로 네 코를 꿰며 재갈을 네 입에 물려 너를 오던 길로 돌아가게 하리라 하셨나이다. 왕이여, 이것이 왕에게 징조가 되리니 올해는 스스로 난 것을 먹을 것이요 둘째 해에는 또 거기에서 난 것을 먹을 것이요 셋째 해에는 심고 거두며 포도나무를 심고 그 열매를 먹을 것이니이다. 유다 족속 중에 피하여 남은 자는 다시 아래로 뿌리를 박고 위로 열매를 맺으리니 이는 남은 자가 예루살렘에서 나오며 피하는 자가 시온산에서 나올 것임이라. 만군의 여호와의 열심이 이를 이루시리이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앗수르 왕에 대하여 이같이 이르시되 그가 이 성에 이르지 못하여 화살 하나도 이리로 쏘지 못하며 방패를 가지고 성에 가까이 오지도 못하며 흉벽을 쌓고 치지도 못할 것이요 그가 오던 길 곧 그 길로 돌아가고 이 성에 이르지 못하리라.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대저 내가 나를 위하여 내 종 다윗을 위하여 이 성을 보호하며 구원하리라 하셨나이다 하니라. 여호와의 사자가 나가서 앗수르 진중에서 18만 5천인을 쳤으므로 아침에 일찍 일어나 본즉 시체뿐이라. 이에 앗수르의 산헤립 왕이 떠나 돌아가서 니느웨에 거주하더니 자기 신 니스록의 신전에서 경배할 때 그의 아들 아드람멜렉과 사레셀이 그를 칼로 죽이고 아라랏 땅으로 도망하였으므로 그의 아들 에살핫돈이 이어 왕이 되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복된 한 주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한 오늘도 온라인으로 함께 새벽을 깨우며 예배하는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이 방송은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녹화 방송입니다. 저는 지금 아마도 이 방송이 나올 때쯤이면 속초에서 새벽을 깨우며 여러분과 함께 기도하고 있을 것입니다. 병법서에서 가장 중요하게, 가장 좋은 전쟁, 전쟁이라는 게 좋을 리는 없지만 그래도 가장 좋은 전쟁이 무엇이냐면 싸우지 않고 이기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싸우지 않고 이긴다는 것, 즉 아무런 힘도 쓰지 않고 상대방을 굴복시키는 것. 아수르의 왕 하스록과 그리고 산헤립 왕과 아수르의 산헤립 왕과 그의 부하였던 랍사게 장군이 이제 유다를 침공하고 있었던 때 어제 말씀드렸던 이제 고도의 심리전을 계속해서 이어갑니다. 쉽게 얘기해서 이제 너희는 뭐 병력으로 보나 뭘로 보나 우리한테 상대가 되지 않으니까 이만 항복하고 전쟁 끝내자, 계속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우선 랍사게에게 사절단을 보냈는데 이제 그 사절단으로부터 36장에 나오던 그 아수르 왕에게 보냈던 사절단에게 그 말씀을 들었던 히스기야 왕은 울분을 참지 못하며 옷을 찢고 성전에 들어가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그것이 진정한 성도의 길이죠. 사신들은 이사야에게 파견했어. 그리고 사신들을 이제 이사야에게 그 말을 이제 그 랍사게 장군의 말을 전했던 사신들을 다시 이사야에게 보냅니다. 그는 랍사게가 하나님을 모욕하고 있음을 알리면서 유다를 위해 기도해달라고 청하고 있습니다. 이사야는 이미 하나님께서 랍사게가 하나님을 조롱하고 모욕하는 말을 들었으며 그 일에 대해서도 분명히 징계하실 거라고 답을 줍니다. 그러는 사이에 랍사게는 립나와 전쟁을 하고 있었던, 지금 앗수르가 지금 굳이 이 이스라엘을 정복하지 않고 싸우지 않으려는 이유가 지금 전장이 두 군데로 나누어져 있었습니다. 랍사게 장군은 이제 예루살렘을 치려고 와 있었고 산헤립 왕은 립나와 전쟁을 하고 있는 상황이었어요. 그래서 자칫 잘못하면 병력이 나뉘어서 두 전장 다 위험해질 수 있는 그런 정치적 계산, 군사적 계산, 고도의 계산으로 인해서 지금 계속 심리전으로 너희는 우리 못 이겨 계속 두려움만 주고 있는 거죠. 물론 이때도 항복하자고 얘기하는 유다의 신하들이 분명히 있었습니다.
그 사이에 이제 랍사게가 립나에서 전쟁을 하고 있는 산헤립 왕을 돕기 위해서 예루살렘에서 물러선다고 8절에 나옵니다. 그만큼 립나의 전쟁이 치열했나 봅니다. 그때 산헤립 왕은 이제 구스, 에디오피아 왕이 자신을 공격하기 위해 출전했다라는 소문을 듣습니다. 그래서 산헤립 왕은 에디오피아와 유다가 연합하여 공격할 것을 예상하고 다시금 히스기야 왕에게 사신을 보내어 고도의 심리전을 펼칩니다. 그는 앗수르를 맞서서 자신의 민족을 지켜준 신이 아무도 없었다. 많은 민족들이 우리와 싸웠지만 그들의 신이 그 민족들을 지켜주지 않았다라는 말로 하나님을 또한 모욕합니다. 그래서 히스기야의 하나님조차도 그들을 지키지 못하고 이기지 못할 것이라고 분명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항복하라고 회유하는 거죠. 그러나 여러분, 분명히 우리가 기억합시다. 하나님은 경홀히 여김을 받으시지도 않으시고 만홀히 여김을 받으시는 하나님도 아니십니다. 이 편지를 받은 이제 히스기야는 성전으로 올라가 이제 산헤립 왕의 편지를 펴놓고 하나님 앞에 간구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다른 민족들의 신들은 우상일 뿐이지만, 사람이 만든 우상일 뿐이지만 우리 하나님, 주님은 살아계신 분이니 그들의 손에서 구원해 주십시오라고 왕으로서 간절히 기도합니다. 이사야는 하나님께서 히스기야의 기도를 들으셨다는 사실을 21절에 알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그는 왕에게 자기의 사람을 보내서 하나님께서 반드시 앗수르를 심판하실 것이라는 예언을 전하여 줍니다. 얼마 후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 앗수르군 진영에서 하룻밤 사이에 18만 5천 명이 사망하는 사건이 발생합니다. 18만 5천 명이면요, 동두천 인구가 9만 5천 명이니까 동두천 인구의 2배가 하룻밤에 사망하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그 일이 어떤 방법으로 이루어졌는지는 성경에 자세하게 나와 있지 않습니다. 우리가 이해하기도 어렵습니다. 그러나 분명히 역사 가운데 기록한 사실이라는 거예요. 이게 어떤 신화나 그런 얘기가 아니라 실제로 있었던 일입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역사였죠. 이사야가 예언한 대로 주님께서 이제 앗수르를 심판하신 겁니다. 이 일로 인해 산헤립은 어떻게 했어요? 하룻밤에 18만 5천 명이 죽었는데 전쟁할 수 없잖아요. 그래서 이제 니느웨 도성으로, 앗수르의 수도로 돌아갑니다. 그리고 상심에 빠져 있었던 어느 날 그가 섬기던 신 니스록의 신전에 들어가서 니스록에게 예배하고 있는 도중에 그의 두 아들이 그 산헤립 왕을 암살하는 참혹한 일이 발생하게 됩니다. 이 일로 인해 이제 앗수르는 급전직하 쇠락의 길로 들어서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 어느 나라의 신도 앗수르의 공격에서 그 민족을 지켜주지 못했다라고 자만했던 산헤립이 자신이 섬기던 신의 신전에서 그것도 자신의 두 아들에게 암살당한 것은 어찌 보면 역사의 코미디로 볼 수 있습니다. 초토화 작전이라는 말을 최초로 만든 민족이 앗수르였어요. 진짜 돌 위에 돌 하나 남지 아니하고 이 작전을 훗날에 로마가 그대로 배우거든요. 정말로 모든 살아있는 것, 식물, 생물, 동물, 사람에 이르기까지 모든 보이는 것들은 다 죽여버리는, 그래서 그 공포로 사람 주변 민족들을 우리는 뭐 옛날에 영화 대사 중에 유명한 거 있잖아요. 나는 한 놈만 때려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초토화를 시켜버렸어요. 그러니 주변 민족들이 함부로 앗수르에 대응해서 우리가 자칫하다가는 저 당한 민족처럼 돌 위에 돌 하나 남지 아니하고 풀 하나 남지 아니하고 망할 수 있다라는 두려움 때문에 앗수르와 경쟁하지 않으려고 했습니다. 싸우려고 하지 않았죠. 그만큼 전쟁에 능했던 앗수르는 그리고 산헤립 왕의 지나친 야욕과 오만으로 인해 하루아침에 멸망의 길로 들어섭니다. 이 세상의 모든 신보다 자신이 더 강했을 것이라고 산헤립은 분명히 생각했을 겁니다. 하지만 그가 믿던 니스록도 그를 지켜주지 못했습니다. 왜일까요? 그것은 바로 사람이 만든 우상일 뿐입니다. 죽은 신이라는 거죠. 그로 인해 그는 아들들에게 살해당한 너무나 강한 왕이었고 제왕이었는데 단 하루 만에 그것도 자기가 섬기는 신전에서 두 아들에게 암살당하는 불행한 왕으로 기억될 뿐이었습니다. 영웅도 아니었습니다. 그냥 그의 말로는 자기 아들들에게 죽임당한 그냥 불쌍한 애비일 뿐이었습니다. 우리가 만사형통, 승승장구, 우리가 모두 바라고 믿는 일입니다. 하지만 그것들에게 분명한 치명적인 위험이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 만사형통과 승승장구를 통해 하나님을 하찮게 여기고 스스로 하나님이 된 것처럼 생각하고 행동하기 쉽기 때문입니다. 그렇기에 고난을 견디는 사람이 열이라면 번영을 견디는 사람은 하나라는 유명한 격언이 있습니다. 고난은 모든 사람이 견디려고 하지만 번영 가운데 부패하지 않는 사람은, 타락하지 않는 사람은 한 사람도 있기 어렵다라는 유명한 격언이 있는 것처럼, 이렇게 본다면 때로 우리가 실패하는 것, 약해지는 것, 그리고 불통하는 것은 오히려 하나님이 우리에게 더욱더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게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임을 알 수 있습니다.
약할 때 강함 되시는 하나님, 그분이 우리의 하나님이십니다. 전혀 이길 수 없을 때 히스기야 왕이 얼마나 답답했으면 산헤립 왕의 편지를 들고 가가지고 펴놓고 주님 이것 좀 보세요. 그랬을 때 그의 기도를 들으셨습니다. 하루아침에 18만 5천 명이 죽었습니다. 설명할 수 없습니다. 왜요? 하나님의 영역입니다. 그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 우리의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주님과 함께 그런 복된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너무나 힘들고 어려울 때 하나님 시험을 이기지 못할 것 같은 그때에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삶 가운데 넘치도록 부어주시고 하나님 도저히 해결 안 될 것 같은 그 순간에 주님 앞에 무릎 꿇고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내 마음을 쏟아놓는 복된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나님 정말로 약했던 히스기야의 기도는 들으시고 교만했던 산헤립 왕의 비참한 말로는 우리가 말씀을 통해 교훈으로 새깁니다. 하나님, 우리를 더욱더 겸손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으로 하나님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복된 하루 되게 하여 주시고 특별히 회복 중에 계신 우리 서금준 집사님, 또한 아픔 가운데 계신 우리 곽예신 성도님 회복시켜 주시고 은혜가 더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들의 삶이, 어머니들의 삶이, 자녀들의 삶이 주 안에서 복되고 하나님 더욱더 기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 가장 좋은 것임을 믿겠습니다. 오늘도 주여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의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자율적으로 오늘 하루의 삶을 주님 앞에 맡기며 함께 기도하는 시간 가지시겠습니다.